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쉰두 번째 시간으로 전도서 구 장 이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악이 가득하여 평생 미친 마음을 품고 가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본문은 인간의 실존을 다시 한번 소환하고 있어요. 듣기 싫을 수도 있지만 피할 수 없는 실존의 문제이고요. 우리 모두의 실상이기도 하죠. 이것이 신자이든 비신자이든 경건을 추구하는 사람이든 경건을 무시하는 사람이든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거예요. 인생을 모두 한결같이 구 장 삼 절의 말씀처럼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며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미친 마음, 좀 자극적인 표현일 수는 있는데요. 이런 표현이 성경에 심심치 않게 등장한다는 것이 참 놀라워요. 그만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만큼 있는 그대로 우리의 어떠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전도자는 오늘 구 장 이 절 또 삼 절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전도서 구 장 이 절 삼 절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라. 본문에서 전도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마지막이 똑같다라는 것을 증거하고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 없이는 정말 소망이 없는 인생이거든요. 은혜의 복음이 아니고서는 평생 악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아닌 악한 마음, 그러니까 오늘 전도서의 표현대로 하자면 미친 마음이라는 것이죠. 평생에 이렇게 미친 마음을 품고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다, 이렇게 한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고 거듭나지 않았더라면 평생에 이런 미친 마음을 가지고 악을 도모하며 살아갔을 거예요.
비록 지금도 우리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구원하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거듭나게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쳐가는 세상에서 우리의 영혼이 깨어 세상의 가치에 놀아나지 아니하고 하늘 소망을 바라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비록 우리의 눈으로 볼 때에는 이 땅에서 죄 많은 인생들이 살아가야 하는 삶의 자리가 신자이든 불신자이든 전혀 차별 없이 보여서 혼란스럽기도 하죠. 경건한 사람이든지 불경건한 사람이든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생로병사의 길을 걷는 건 동일한 거거든요. 모든 사람은 늙고 병에 걸리기도 하고 또 마침내 다 죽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의인과 악인에게는 구별이 없어요. 다 똑같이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죠. 아브라함과 욥처럼 의인도 물질적 부요함이나 복을 누리지만 또한 우리의 경험의 증거대로 악한 자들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물질적 부요함과 복을 누리기도 해요. 아합처럼 악인이 전쟁에서 죽기도 하지만 요시야처럼 의인도 전쟁에 나가 죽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전도자는 이런 세상에서 경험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해 아래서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또 오해하기 쉬운데요. 해 아래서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다 라는 표현은 여기서 악하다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 개념보다는 큰 고통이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해 아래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모든 이에게 다 똑같이 큰 고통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의인도 피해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고통의 여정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걸어가는 길과 세상이 걸어가는 그 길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타락한 인간의 마음 속에는 악이 가득하고 일평생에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해버린 미친 마음이 있고 또 마침내 영원할 것 같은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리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죽은 자들에게로 되돌아가게 될 거예요. 사람은 마음이 심히 부패한 죄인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증거처럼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에 보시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죄와 죽음이 이 세상의 가장 큰 불행이에요. 그러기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꼭 필요한 것이죠. 죄 씻음과 의롭다 하심과 우리의 영혼의 변화, 그리고 거룩하고 의로운 삶으로서의 변화가 가장 귀하고 복된 거예요. 오늘 하루도 이 복음이 주는 은혜와 위로를 우리 모두 깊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악이 가득하여 평생 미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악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너무나 악하고 추합니다. 우리 역시 전혀 다르지 않기에 날마다 악하고 추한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전도자의 고백처럼 예수님의 마음이 아닌 세상에 도취되어 엉망진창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미친 마음이라고까지 경고하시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귓등으로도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사 오늘 새벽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기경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주님께서 가신 그 길, 우리도 기꺼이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악한 세상, 그저 세상과 다름없이 일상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굉장히 조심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성경이 미친 짓이라고 계속해서 자극적인 언어지만 그렇게 경고하고 있잖아요. 오늘 세상에 매몰되어 분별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며 그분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